꾸미고 또 보이고 뭐 이렇게 놀이시설 만들고 이런 데 돈을 쓸까요? 이순 씨.
예, 평양이라는 것이 그 북한 내의 제일 중심이 기둥이 평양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외국의 사람들이 와서도 주체적이라는 것을 과시할 수 있고 또 그 설정된 그 공간에서도 또 보여주는 모습이 또 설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중심의 중심만 보여주면서 외부에 나가는 것은 정말 북한이 다 이렇게 사는 걸로 이렇게 선전을 하는 거예요.
네.
평양 내에 있는 사람들은 일단 저희보다는 토대니 뭐니 다 괜찮은 사람들이니까 그런 사람들도 저희보다는 훨씬 많이 즐기는 축에 속하는 거죠.
근데 그게 억울하다는 생각 안 들까요?
네, 저희는 솔직히 북한에 있을 때 평양 가보지 못하는 거, 평양의 시설들 이용하지 못하는 거 억울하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고요. 저거는 당연한 거다 생각했어요.
왜요?
저희는 어릴 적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았어요. 이게 세뇌인 거죠. 그러니까 그냥 당연하니까 우리는 그냥 저걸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야만 되는 거고, 저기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대항을 하면 바로 말뚝 박아서 뭐 사형도 당하고 수용소도 가고 이래지니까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입 밖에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윤서 씨. 아, 나 기질 있잖아요. 나 평양 가서 살겠다.
네.
그러면 가서 살 방법 있지 않습니까?
시집 가면 되죠.
아, 시집.
네?
네?
평양 남자한테.
그러면 평양으로 시집은 마음대로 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오려면은 그 거주 승인이 떨어지는 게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팔십 년대 그때는 귀국자들이 만불 정도를 이제 국가에다 기금을 하게 되면은 거주를 시켰던 적이 있어요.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해서 지방 여자들이 못 오는 건 아닌데 굉장히 거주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요.
아니, 무슨 미국 시민권 따냐고.
네.
뭘 그렇게 까다롭게.
북한, 그, 그 평양이 그렇게 그 보여주기 위한 도시라면은, 그, 그런 목적으로 조성이 됐다면은, 외국인들이 그 북한에 간다면은, 다른 지역은 뭐 거의 못 간다고 쓰겠네요.
못 가죠. 승인된 구역 아니거나 공개된 자리 아니면 못 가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저도 북한 안 가봐서 모르는데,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나와서 방송에서 아무리 이런 못 살고 이런 얘기를 해도 아마 김정은이 그런 목적은 있을 거예요.
음.
수많은 탈북자들이 나가서 국제사회 앞에서 증언하고 이런 것들이 북한에 뭐 굶어 죽는다, 못 산다 하는 거를 저 영상을 하나 통해서 북한은 그런 나라가 아니다, 이 정도로 잘 살고 있다라는 굉장히 선전 포인트를 하기 위해서 저런 거를 대량적으로 건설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가 막힙니다. 아, 오늘 지금 사진으로 본 북한, 영상으로 본 북한 이야기를 했는데 김종수 씨 굉장히 놀랐어요.
아, 왜 많이 놀, 진짜 놀랐어요. 아, 그 사실 그 규율과 법, 이 질서, 룰 같은 거는 우리가 편하자고, 같이 사는 우리 모두가 편하자고 있는 것이지, 아, 다른 목적으로 저렇게 그 실제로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억압받고 찰, 창살 없는 감옥에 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